장 교수팀은 오백육십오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근육량과 비만이 대사증후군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조사했다. 그 결과 노인 열 명 가운데 네 명은 복부 비만이 있으면서 근육량이 부족한 근육 감소성 비만인 것으로 나타났다. 또한 근육 감소증이 있을 경우 대사증후군 위험은 두 배 이상, 근육 감소와 비만이 함께 있을 경우엔 무려 여덟 배나 높아지는 것으로 조사됐다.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? 음식물을 섭취하면 인슐린이 당 수송체를 자극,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바꿔 간과 근육의 에너지로 저장한다. 그런데 간은 크기가 제한되어 있어 결국 가장 많은 당을 소모하는 곳은 근육이다. 그러나 근육이 줄어들면 당 수송체의 활성이 줄어들고 당 소모도 그만큼 줄어 결국 남은 당은 중성지방 형태로 전환되어 몸에 축적된다.
우리가 먹은 음식물에 포도당을 제일 많이 이용하는 게 근육이거든요. 그러니까 근육의 양이 적으면 혈당의 이용률이 떨어지게 되고, 이용률이 떨어지다 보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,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고혈압, 뭐 고지혈증 또는 이상지혈증 이런 거에 전구 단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국은 근육의 양이 적은 사람이 인슐린 저항성이 잘 생길 수 있다는 걸 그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.